북한과 전쟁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라고 또 공화당 중진 의원이 간접적으로 전한 말인데요. 이 발언이 아주 파문을 낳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언론들 사이에서 어제는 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 교체 이야기가 흘러나오더니 오늘은 이 전쟁 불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일단?
네, 한반도가 역시 지금 미국의 주목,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린지 그레이엄 미 공화당 상원 의원인데요. 어, 한때 대통령에 도전하기까지 했던 굉장히 강경파 의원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북한의 프로그램과 북한 그 자체를 파괴하기 위한 군사적 옵션이 존재한다. 이 말까지는 뭐 여러 번 들어본 말 같은데요.
네.
트럼프 면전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 이제는 북한의 도발, 아이씨비엠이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오면 우리는 참지 않겠다.
네.
그걸 맞느니 전쟁을 하겠다.
아하.
워란 얘기 있었습니다. 워.
네.
전쟁을 하겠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하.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육성이 전해진 건 아니지만 트럼프를 직접 만났다고 하는 공화당의 중진 상원 의원이 트럼프 면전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
네. 네. 네.
상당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네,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그 강한 발언을 했고, 또 이제 반대로 틸러슨 국무장관은 대화 얘기를 하면서 북한에 대해서 네 가지는 안 하겠다.
네. 그렇죠. 네.
정권 교체 안 하겠다.
네.
네, 그 다음에 어, 인위적 통일 같은 것도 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삼팔선 이북으로 군대도 안 보내겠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김정은 제거도 안 하겠다. 뭐 이런, 이런, 이런 얘기들입니다.
네, 네.
이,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저, 역할 분담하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저 틸러슨 국무장관이 어, 북한에 가서 협상을 하는데, 협상을 하는데 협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강한 말을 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이 불과 이틀 전만 해도요, 어, 북한 문제에 대해서 어, 아주 부드럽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들어보시죠.
We'll handle North Korea. We're gonna be able to handle them. It will be, uh, it will be handled. We handle everything. Thank you very much.
자, 북한 문제, 아, 해결하겠다, 해결될 거다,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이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얘기를 했는데 수천 명이 사망한다면 그건 저쪽일 것이고 저쪽이 한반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즉 미 본토는 아닐 거라고 트럼프가 나에게 말했다.
이거 굉장히 무시무시한 얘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보면은 이틀 전, 아, 하루 전이죠.
네.
삼십일 일에는 내가 그거를 잘 해결하겠다 해놓고 바로 그 다음 날에는 나한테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게, 저게 이제 일 일 날 출연해서 한 얘기니까 그 얘기가 먼저 나온 건지 아니면 뭐 그 다음에 들었는지는 지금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트럼프 자체도, 트럼프 대통령 자체도 아, 북한의 핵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될까?
그렇죠. 네. 네. 네.
가장 극단적인 직접적인 선제 타격부터 어, 김정은이를 직접 불러가지고 대화하는 것까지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현재 얘기를 하고 있다 하는 거 하나하고, 뿐만 아니고 미국에 있는 여러, 여러 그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 틸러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어, 비둘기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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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정은하고 대화를 하겠다. 어, 정권 regime change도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씨아이에이 국장 같은 경우는 안 그러거든요.
그렇죠. 네.
마이크 폼페이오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지금 북한을 적어도 김정은과 좀 북한 사이를 떼어놔야 이 얘기는 바로 김정은을 제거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얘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만 북한의 핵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완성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미국도 똑같이 고민을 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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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딱 한마디만 좀 정, 어, 하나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린지 그레이엄의 얘기 굉장히 섬뜩한 건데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 마치 전쟁이 임박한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을 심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린지 그레이엄은 원래 저런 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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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경파였고요. 늘 선제 타격해야 됐다고 했던 사람이고 사월에도 그런 얘기를 했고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네. 네.
틸러슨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임무가 협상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도 대화를 해야 되겠다고 하고 지금도 해야 되겠다는 것.
네.
그래서 업무 분장이 분명히 되는 거고요.
네.
사월 십구일 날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묘하게 지금 얘기한 거와 아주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때는 린지 그레이엄이 저 말이 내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저 말을 트럼프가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린지가요? 예. 네. 아하. 아하.
물론 제가 린지 그레이엄이 트럼프를 만나서 저 얘기를 들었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는데 제 생각인데 린지 그레이엄 개인의 생각이 강하게 반영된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지난주에 저희가 다뤘던 중국, 중국군이 북한의 국경, 북중 국경에서 전체에 걸쳐서 실탄, 실탄 훈련을 하고 있다. 그 이유가 만약에 미국이 북한을 선제 타격할 경우에 전쟁이 일어나면 중국 쪽이 아닌 북한 내부로 밀고 들어가서 이곳에서 전쟁을 치르는 실전 훈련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이거는 미국도 전쟁이 난다면 한반도에서 하는 거지 본토에서 하는 건 아니다. 글쎄요. 미국과 중국 모두 우리 한반도에서의 나는 전쟁에 대해서는 그냥 글쎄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섬뜩한 얘기잖아요.
예, 중국은 최근에 그 북중 국경 사이에서 훈련을 상당히 강화를 했거든요.
네. 네.
되게 동계훈련을 집중적으로 합니다.
네.
근데 중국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일단 북한에서 유사시에 비상사태가 발생을 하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난민들을 막는 게 가장 첫 번째 임무예요.
네. 그랬었죠.
예. 그리고 이제 북한에 가가지고 북한이 갖고 있는 어떤 핵무기들을 장악하겠다. 이 부분은 미국하고 한국 이쪽에서 더 집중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중국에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전쟁 발언도 나오고, 물론 틸러슨 국무장관은 북한과 김정은과 대화를 하고 싶다라는 이 병행, 우리 말로 치면 투트랙을 미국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가운데 또 미국의 항공모함, 전략자산 두 척이 지금 한반도로 향해 오고 있다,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삼, 사월에 있었던 한반도 위기설에 항공모함이 꼭 등장했잖아요.
네, 이제 삼, 사월에는 이제 칼빈슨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 달 동안 있다 갔고, 그때 이제 로널드 레이건은 수리하고 있으니까 니미츠 항공모함이 와서 이제 백업을 했죠.
네. 네. 네.
이제 로널드 레이건 항공모함 수리 마치고, 어, 어디 갔냐면 지금 이제 호주에 갔어요.
네. 지금 호주에 있죠. 예.
네, 호주에 가서 그 본홈 리처드라고 사만 톤짜리 또 준 항공모함이 있습니다. 그 본홈 리처드 전단, 그리고 로널드 레이건 전단, 이 두 개의 전단이 호주에 가서 합동 훈련을 했는데, 북한이 지금 미사일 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브리즈번에 정, 정박하고 있다가 긴급하게 지금 로널드 레이건이 동북아로 다시 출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인도네시아 적도 부분을 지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칼빈슨은 시애틀에 정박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또 북한이 미사일을 쏘니까 즉시 출항해서 지금, 어, 서태평양으로 오고 있다.
네. 네.
그러면은, 어, 불과 이 칼빈슨과 로널드 레이건이 시속 뭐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가 있고, 어, 계속 뭐 이십사 시간 계속 달리니까 아마도 보름 내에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이전에는 우리 한반도 주변에 항공모함 두 척이, 에, 전개가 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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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봅니다.
자, 하태영 부장. 네. 이 그림이 지금 미국이 공개한, 오늘 네. 공개한 사진인데, 자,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열병식을 하면서 무력 시위를 벌이니까 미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하면서 상륙작전하는 사진과 이 전략 자산들을 사진으로 오늘 공개했다면서요.
네. 네. 상륙작전이라는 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 한반도에 핵, 핵 항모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여러 가지 비원비 폭격기를 포함한 여러 가지 전략 자산들이 총동원되는 상태인데, 자, 상륙작전이라는 건 뭡니까?
네. 네.
폭격을 퍼부은 다음에 실제로 들어가서 참수작전이든 점령하기 위한 거잖아요.
점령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 저, 점령작전을 지금 실제로 펼치, 펼치고 있다는 것.
네.
이 부분은 지금 현재 트럼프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이 북핵 위기에 대한 문제의식 어느 정도인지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한 장면이라고 보십니다.
네.
저 배가 지금 본홈 리처드라는 전단이에요.
네.
어, 아까 이제 해리어 전투기, 수직 이착륙 해리어 전투기 나오지 않습니까? 저기도, 어, 전투기들이 다 탑재가 되고, 어, 저런 것들이 지금 로널드 레이건과 같이, 원래는 호주하고 같이 훈련을 했는데 지금 한반도로 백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이 항공모함 두 척이 또 한반도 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에서 중국과 러시아에 이어서 미국도 지금 무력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감, 글쎄요, 어떻게 다시 정, 이렇게 안정이 돌아올지 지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자, 이야기를 여기까지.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어서오세요. 예.
예, 국당 제보 조작 사건은 어떻게 대충 마무리됐나 보네요.
어우, 이것도, 이것도 줄여서 하나? <laughs> 국당. <laughs> 뭐 그런 것 같은데. 어제 저 지도부 나와서 뭐 사과하고 뭐 하던데.
아, 뭐라고.
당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
저런, 그 박 비대위원장.
그게 비대위원장이 그가더라고. 어, 어.
<laughs> 난 그분 좋더라.
아, 그러세요?
아마 그분도 나 좋아할걸요.
아.
그분이 전에 나 지지하려다가, 그, 그러니까.
알아, 알아. 그래서 옆에서 뜯어 말려가지고. 근데 뭐, 같은 집안이 아니라도 좋아할 수 있지. 여야가 어딨어, 그러면.
아유, 당연하지요.
그럼.
느낌만 통하면은 뭐.
그거야말로 진정한 통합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말씀도 참 좋지 않습니까? 워딩이 아주 익숙해요.
어.
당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
그 예전에 지혜치님도 비슷하게 하면 그래도, 어.
예, 그랬지요.
어.
나도 그 공천 문제로 갈등이 있을 때 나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
그러니까, 어쩐지 들어본 것 같다 했어.
음, 통하는 게 있어, 우리가.
축하드립니다.
그 어쨌건 이번 일로 보수 언론마저도 사설을 그렇게 냈더라고요. 그 이번 제보 조작 사건은 한국 정치사의 치욕으로 기록될 거라고.
아, 검찰이 또 너무 건성건성 조사했다. 이렇게도 하고.
뭐 수사를 하겠다는 의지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다고.
제보 조작에 책임이 있는 당은 스스로 막 셀프 면죄부를 안 주면서 국민들을 우습게 알고 있다. 이래 또 얘기했더라고.
음, 그래서 그 당과 검찰은 이 후진국형 선거 범죄 경종을 울리는데 완전히 실패했다.
실패!
실패!
안타깝습니다.
그 검찰 개혁은 성공할까요?
글쎄요.
그 대충 하면 실패할 것 같은데.
그렇지. 뭐, 뭐든지 대충 하면 실패지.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아주 지잡듯이 해야지, 아주.
쥐 잡아봤어요?
아니야, 안 해봤겠어?
그치, 안 해본 거 없으시지.
옛날에 저 주잡날 따로 있었잖아요.
응.
이상 안 나요? 매달 십오 일인가 뭐 해가지고. 나 그때 내가 신기록에 저, 어? 저 기록에 반나절만 열여섯 마리.
어이구.
내가 너무 잘 잡아가지고, 동네에서 어른들이 막 나한테 쥐돌이라고 막, 어?
어떻게 그렇게 잘 잡았어요?
완벽하게 파악을 했지. 뭐를? 쥐의 습성을.
아,
광이나 쌀독, 뭐 곡간, 이런 데만 잠복근무하면서 그 위협을 주면 안 돼.
음.
이 친구처럼 다가가야 돼. 이렇게. 그, 나타났다. 그러면, 아이고, 친구들아, 안녕? 그만, 그만, 직직거리 형 얘기하잖아.
아니,
곡간 파먹고 있니? 곡간 파먹을 땐 어떻게 파먹나 좀 볼라고 왔어. 어떤 사전답사 개념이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음, 그, 대화가 돼요.
아이고, 소통쟁이야, 나.
아.
맘만 먹으면은 소통이 안 되는 상대는 그 어느 것도 없다.
근데 마음을 안 먹었었던 거죠, 임기 때는.
딴 게 먹을 게 많았잖아.
그러니까, 나도.
<laughs> 알면서.
그래서 먹을 게 많은 것도 문제입니다. 이 먹겠다는 마음은 안 먹고, 자꾸 이 딴 마음만 먹게 돼갖고.
응. 재밌었잖아.
그러니까.
그럼 됐지 뭐.
잘 놀았지, 뭐.
응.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전 그래도 여한은 없어요. 너무 놀아서.
난 여한 있어.
더 놀고 싶었어.
아이고, 그만 놉시다. 뭘 더 놀아. 이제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 들어가서 놀면 되지.
예. <laughs> 문 열어요.
들어갑시다.
예.
오늘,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들어오자마자 물부터.
음, 불안해, 사드 문제 여전히 뜨겁습니다.
음, 예, 그, 추가로 배치되는 것 때문에, 그,
음, 그래서 저, 배치되는 지역의 주민들께서 쌍갱해서 집회도 하시고, 어? 현 정부한테 배신당했다! 뭐 그런 식으로, 어?
그 배치는 나 때 했는데.
근데 그래도 현 정부에서는 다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 뒤통수 맞았다. 응?
아,
근데 난 딴 건 다 떠났어. 뒤통수, 배신, 이런 단어는 좀 마음에 걸려.
왜요?
그 지역 주민들이 대선 때 어떻게 했어? 사드 배치 찬성하는 홍 후보한테 몰표 줬잖아, 몰표.
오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랬지, 문통한테는? 그러니까.
아,
표는 배치 찬성하는 분한테 몰아줘놓고, 화를 왜 엄한테 내느냐.
음.
이런 얘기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유, 그거는 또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지요. 모든 걸 그렇게 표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되고.
알죠, 알죠. 그래서 꼭 그렇게 해석해야 다 아니고, 이해도 하고, 또 반대 입장 충분히 세게 들어야 된다.
음,
이것도 다 아는데, 그냥 단지, 오로지 단어가 걸린다. 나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음.
배신, 뭐 뒤통수, 이런 단어가 좀 지금 상황에 솔직히 안 맞는 거 아니냐. 응? 밀어줘놓고 이랬으면 너 배신이 맞는데, 표는 찬성 쪽이 몰표가 나왔으니까. 어, 뭐지? 뭔가 좀 아우가 딱딱 맞는 느낌 아닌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솔직히 드니까 나 그거 짚어주는 거예요.
예, 알았고요. 예, 어찌됐든 저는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신경 쓸 겨를도 없고, 그 모든 숙제는 현 정부로 넘어갔으니까 뭐 알아서 잘 풀어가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쏙 편하시겠습니다.
예, 소화는 잘 되는 편입니다. 예.
예?
소화는 잘 되는 편이라고요.
편이다고. 어. 일은 저질러 놓고 설거지는 니들이 해라.
아시잖아요.
나도 그거 전공이다.
예.
<laughs> 마찬가지세요.
장학생이세요. 그건 인정.
나도.
그나저나 그 얘기 들었는데 그 방통위원장 임명되셨다고.
아휴,
엠비님은 한숨이 나오시는구나.
옛날 생각나서 그래. 난 그 사람이 좋았거든.
누구 내시중 내시중.
내 시중씨. 너무 그리워, 시중씨.
아, 다 흘러간 옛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번에 새로 임명되신 분을 보면서 그 우리 보수당 식구들은 뭐라 그래요?
음. 언론 장악이래. <laughs> 재밌지?
재밌다. <laughs> 역시 우리 식구들은 창피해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막 던지는 매력이 있어.
이 국민 수준을 되게 얕잡아 보는 그런 매력?
응. 그런 매력 넘치지.
음. <laughs>
얕잡아 보니까 그런 말도 하는 거지. 아, 장악됐다 하는 건 풀어보고 있다는데, 걷다 대고 장악이다. 너무 귀엽잖아.
그러니까요.
어.
자, 이상 언론 장악의 아버지 엠비님과 함께했습니다.
예, 어머니, 안녕히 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걸 같이 하나 가야지.
가시게.
대통령, 이 불과 이틀 전만 해도요, 어, 북한 문제에 대해서 어, 아주 부드럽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들어보시죠.
We'll handle North Korea. We're gonna be able to handle them. It will be, uh, it will be handled. We handle everything. Thank you very much.
자, 북한 문제, 아, 해결하겠다, 해결될 거다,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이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린지 그레이엄 상원의원이 얘기를 했는데 수천 명이 사망한다면 그건 저쪽일 것이고 저쪽이 한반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즉 미 본토는 아닐 거라고 트럼프가 나에게 말했다. 이거 굉장히 무시무시한 얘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보면은 이틀 전, 아, 하루 전이죠.
네.
삼십일 일에는 내가 그거를 잘 해결하겠다 해놓고 바로 그 다음 날에는 나한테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게, 저게 이제 일 일 날 출연해서 한 얘기니까 그 얘기가 먼저 나온 건지 아니면 뭐 그 다음에 들었는지는 지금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트럼프 자체도, 트럼프 대통령 자체도 아, 북한의 핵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될까?
그렇죠. 네. 네. 네.
가장 극단적인 직접적인 선제 타격부터 어, 김정은이를 직접 불러가지고 대화하는 것까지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현재 얘기를 하고 있다 하는 거 하나하고, 뿐만 아니고 미국에 있는 여러, 여러 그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 틸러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어, 비둘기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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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정은하고 대화를 하겠다. 어, 정권 regime change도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씨아이에이 국장 같은 경우는 안 그러거든요.
그렇죠. 네.
마이크 폼페이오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지금 북한을 적어도 김정은과 좀 북한 사이를 떼어놔야겠다. 이 얘기는 바로 김정은을 제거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주 극단적인 얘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만 북한의 핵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완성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미국도 똑같이 고민을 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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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딱 한마디만 좀 정, 어, 하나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린지 그레이엄의 얘기 굉장히 섬뜩한 건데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 마치 전쟁이 임박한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을 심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린지 그레이엄은 원래 저런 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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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경파였고요. 늘 선제 타격해야 됐다고 했던 사람이고 사월에도 그런 얘기를 했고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네. 네.
틸러슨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임무가 협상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도 대화를 해야 되겠다고 하고 지금도 해야 되겠다는 것.
네.
그래서 업무 분장이 분명히 되는 거고요.
네.
사월 십구일 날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묘하게 지금 얘기한 거와 아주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때는 린지 그레이엄이 저 말이 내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저 말을 트럼프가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린지가요? 예. 네. 아하. 아하.
물론 제가 린지 그레이엄이 트럼프를 만나서 저 얘기를 들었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는.
네. 북한과 전쟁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라고 또 공화당 중진 의원이 간접적으로 전한 말인데요. 이 발언이 아주 파문을 낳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언론들 사이에서 어제는 이 북한의 김정은 정권 교체 이야기가 흘러나오더니 오늘은 이 전쟁 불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일단?
네, 한반도가 역시 지금 미국의 주목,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린지 그레이엄 미 공화당 상원 의원인데요. 어, 한때 대통령에 도전하기까지 했던 굉장히 강경파 의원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북한의 프로그램과 북한 그 자체를 파괴하기 위한 군사적 옵션이 존재한다. 이 말까지는 뭐 여러 번 들어본 말 같은데요.
네.
트럼프 면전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 이제는 북한의 도발, 아이씨비엠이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오면 우린 참지 않겠다.
네.
그걸 맞느니 전쟁을 하겠다.
아하.
워란 얘기 있었습니다. 워.
네.
전쟁을 하겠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하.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육성이 전해진 건 아니지만 트럼프를 직접 만났다고 하는 공화당의 중진 상원 의원이 트럼프 면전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
네. 네. 네.
상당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네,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그 강한 발언을 했고, 또 이제 반대로 틸러슨 국무장관은 대화 얘기를 하면서 북한에 대해서 네 가지는 안 하겠다.
네. 그렇죠. 네.
정권교체 안 하겠다.
네.
네, 그 다음에, 어, 인위적 통일 같은 것도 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삼팔선 이북으로 군대도 안 보내겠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김정은 제거도 안 하겠다. 뭐 이런, 이런, 이런 얘기들입니다.
네, 네.
이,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저, 역할 분담하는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저 틸러슨 국무장관이 어, 북한에 가서 협상을 하는데, 협상을 하는데 협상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강한 말을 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트럼프